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이렇게 아가일 반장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나머지 분 노수분이기 때문에 양이 많지 않다는 거. 네, 칼라는 지금 몇 가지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거는 품질이나 모든 게 같은데, 디자인도 같은데 칼라만 좀 다르다는 거. 네, 이렇게 밤색도 있고 빨강도 있고 칼라를 지금, 그리고 이렇게 다이아몬드 표시가 또 큰 검정으로 된 것도 있고, 또 이렇게 와인 표시가 된 거 있고, 지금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거는 아가일 반장, knee socks, 무릎까지 가는 목이 긴 양말, 여성이면 누구나 다 신을 수 있고 품질은 보증, 그리고 국산 아주 좋은 양말입니다. 이게 네 가지 칼라인데 노수분, 여유분을 사다 보니까 양이 이렇게 많지 않다는 거, 재고가 많지, 한번 팔려버리면 다시는 구할 수 없다는 거, 있을 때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칼라 네 가지를 좀 아소트에서 보내달라 하면 또 구매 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는 어떤 것은 양이 좀 더 여유가 있는 거 있고 어떤 것은 양이 적을 수 있습니다. 아소트입니다. 아소트. 그래 참고 칼라는 네 가지, 품질은 보증입니다. 네이버 검색창 킹싸게 들어오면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여러가지 종류, 이렇게 다양한 품질을 가지고 있는 데는 별로 없을 겁니다. 이걸 역시 직접 품질은 같습니다. 칼라 빨강, 그리고 밤색, 그리고 검정, 그리고 역시 와인. 예, 지금 칼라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아소트 되어 있다는 거. 네, 있을 때 구매해서 신으십시오. 정말 좋습니다. 역시 한 켤레 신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켤레.
네, 지금 마네킹에 신긴 모습입니다. 이렇게 발 등에서부터 무릎까지 무늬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반장, 목이 긴 양말, 네, 발 바닥만 무지로 돼 있고 발 등에서부터, 네, 발 등에서부터 종아리, 무릎까지가 이렇게 무늬가 돼 있다는 거. 칼라는 4가지, 나머지 분이라는 거. 재고가 많지 않다는 거. 그리고 어떤 칼라는 양이 좀 더 되고 적다는 거. 그리고 구매는 아서트에서 하실 수 있다는 거, 섞여 있다는 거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칼라 역시 빨강, 네, 네 가지라고 말씀드렸죠. 와인, 네, 와인, 그리고 검정, 네, 검정, 그리고 밤색, 이렇게 네 가지라는 거. 이게 신기면 다 비슷합니다. 품질 같습니다. 디자인 약간 차이가 있는데, 예, 디자인도 같네요. 예, 그리고 예, 칼라만 좀 다르다는 거. 칼라 무늬만, 네, 반장, 아가일, 다이아몬드 반장, 무릎까지 가는 롱 사이즈, 이렇게 목이 좀 길다 해서 반장, 롱 사이즈, 예, knee socks. 나머지 분 여유가 많지 않다는 거, 재고가 많지 않다는 거, 그리고 팔리면 다시 진행 안 된다는 거, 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국산입니다. 품질 좋습니다. 네, 네이버 검색창 기행석에 들어오십시오. 그리고 마음대로 수행하십시오. 기호에 맞는 것 선택 구매하십시오. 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